아, 여러분들 네 시입니다. 네 시. 네 시 일 분. 몽하, 안녕하세요. 네 시 일 분입니다. 아, 일어나기 싫다. 아, 이대로 자고 싶네요. 자, 일어나 볼까요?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는 아르벤. 이제 나왔습니다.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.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. 그래서 샵 가서 미팅하고 책 볼 거 보고 미팅하고 이것저것 할 거예요. 아, 키 안 들고 왔다. <laughs> 아, 자, 비가 엄청 왔네요. 음. 으짜짜짜. 저 차가 으짜. 자, 출발해볼게요. 출발. 이제 샵에 왔습니다. 여러분들 제자리에 왔어요. 으짜. 자, 이제 오늘 계획 좀 체크하고 준비할 것 좀 준비하고 성경책 보고 책 좀 보고 그러다가 미팅을 해보겠습니다.
하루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냐가 중요한 이유는 아침이 그 하루의 첫 단추이기 때문이다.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다 보면 나의 하루를 미리 준비할 수가 있고 여유롭게 시작함으로써 시간을 올바르게 사용이 가능하다. 나는 생각한다. 성공을 결정하는 것은 큰 한방이 아니라 이러한 작은 하루하루가 모여서 이룬다고 생각한다. 삼월달에 출시되는 펌제 강연 미팅. 강연 전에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강연을 할 수 있을지 매번 이렇게 미리 미팅을 하면서 준비한다.
감사합니다. 괜찮아요. 저희가 정리할게요.
앞으로 더 좋은 제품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하능.
지금 벌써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어요. 그래서 점심만 좀 먹으러 갈게요. 어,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오마카세. 처음이에요. 오마카세 먹는 건.
스시 오마카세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 하능으로 방금 전화했어요.
아, 네네. 실례했습니다. 이쪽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네, 버섯 보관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, 잠시만요.
왔어요. 엄청 예쁘네요. 짜잔. 어, 되게 잘 나온다. 오, 따뜻합니다.
오마카세는 처음이라.
네, 저 처음이에요. <laughs>
대구의 고니, 정도, 정도.
고니. 오, 아무튼 그렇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
음. 뜨든. 음, 확실히 맛이 완전 달라요. 맛있어요. 대망어랍니다.
참돔입니다. 참돔. 음. 음. 참치입니다. 참치. 참치 맛 진짜 맛있네요. 참치입니다. 보이시죠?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새우입니다. 음, 새우가 엄청 많아요, 위에. 음, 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 계란 새우맛. 맛있네요. 우와, 어떻게 밀가루가 안 들어갔는데 이러지? 음, 음. 자, 오늘 점심은 정말 호화롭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레시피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 카페 제가 가려는데 문 닫아가지고 저희 집 밑에 있는 카페로 왔습니다. 쉬는 날도 하루 종일 작업, 작업 또 작업을 하네요. 특히 동네 미용실 편집이 너무 힘듭니다. 이렇게 세 시간 정도 작업을 마치고 아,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제 핸드폰에 다시 집 가서 충전하면서 조금 더 작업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이 끝나지가 않습니다. 싸 맛있게 먹겠습니다. 헤헤. 요즘 도전 중인 V자와 플란체.
이게 정말로 생각보다 너무너무 어려워요. 지금까지 몇 번 실패를 했는지. 하지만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. 한 달만 계속 하다 보면 될 듯한 것 같아요. 매일 천 개씩 도전. 매일매일 이렇게 도전을 하는 이유. 나의 삶이 도전 없이는 뭔가를 얻을 수 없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기에 매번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도록 작은 도전으로 정신을 단련시키는 나만의 훈련 방식이다. 모험과 도전이 없으면 발전도 없다. 아산 정주영.
네, 이제 저희 오늘 하루 마무리를 거의 다 해갑니다. 시간은 아홉 시 사십삼 분. 오늘 마무리로 팩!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팩을 해주지 않으면 안 돼요. 얼굴이 큰가? 왜 남지? <laughs> 이제 이렇게 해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하고 코 자면 됩니다.
자, 여러분들 이제 제가 시간이 잘 시간이 됐어요. 시간은 두루룬 두둔 두둔 시간은 열 시 이십삼 분. 열한 시 전까지 빨리 자야 합니다. 불 끄고 올게요. 기다려. 오빠 불 끄고 올게. 자, 이제 불 꺼줘요. 안녕. 안녕. 하능아, 오늘도 고생했다. 내일도 화이팅하자.